물분무 소화설비의 화재안전성능기준 NFPC 백사. 제삼 조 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일. 물분무 헤드란 화재 시 직선류 또는 나선류의 물을 충돌, 확산시켜 미립 상태로 분무함으로써 소화하는 헤드를 말한다. 이. 고가수조란 구조물 또는 지형지물 등에 설치하여 자연 낙차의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를 말한다. 삼. 압력수조란 소화용수와 공기를 채우고 일정 압력 이상으로 가압하여 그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를 말한다. 사. 급수 배관이란 수원 또는 송수구 등으로부터 소화설비에 급수하는 배관을 말한다. 오. 분기 배관이란 배관 측면에 구멍을 뚫어 둘 이상의 관로가 생기도록 가공한 배관으로서 다음 각 목의 분기 배관을 말한다. 가. 비확관형 분기 배관이란 배관의 측면에 분기 호칭 내경 이상의 구멍을 뚫고 배관 이음쇠를 용접 이음한 배관을 말한다. 나. 확관형 분기 배관이란 배관의 측면에 조그만 구멍을 뚫고 소성 가공으로 확관시켜 배관 용접 이음 자리를 만들거나 배관 용접 이음 자리에 배관 이음쇠를 용접 이음한 배관을 말한다. 육. 진공계란 대기압 이하의 압력을 측정하는 계측기를 말한다. 칠. 연성계란 대기압 이상의 압력과 대기압 이하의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를 말한다. 팔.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란 소화설비의 배관 내 압력 변동을 검지하여 자동적으로 펌프를 기동 및 정지시키는 것으로서 압력 챔버 또는 기동용 압력 스위치 등을 말한다. 구. 일제 개방 밸브란 일제 살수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설치되는 유수검지 장치를 말한다. 십. 가압수조란 가압원인 압축공기 또는 불연성 기체의 압력으로 소화용수를 가압하여 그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를 말한다. 제사 조 수원. 일. 물분무 소화설비의 수원은 그 저수량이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도록 해야 한다.
일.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이의 특수가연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 그 바닥면적, 최대 방수구역의 바닥면적을 기준으로 하며 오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오십 제곱미터, 일 제곱미터에 대하여 분당 십 리터로 이십 분간 방수할 수 있는 양 이상으로 할 것. 이. 차고 또는 주차장은 그 바닥면적, 최대 방수구역의 바닥면적을 기준으로 하며 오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오십 제곱미터, 일 제곱미터에 대하여 분당 이십 리터로 이십 분간 방수할 수 있는 양 이상으로 할 것. 삼. 절연유 봉입 변압기는 바닥 부분을 제외한 표면적을 합한 면적 일 제곱미터에 대하여 분당 십 리터로 이십 분간 방수할 수 있는 양 이상으로 할 것. 사. 케이블 트레이, 케이블 덕트 등은 투영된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에 대하여 분당 십이 리터로 이십 분간 방수할 수 있는 양 이상으로 할 것. 오. 콘베이어 벨트 등은 벨트 부분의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에 대하여 분당 십 리터로 이십 분간 방수할 수 있는 양 이상으로 할 것. 이. 물분무 소화설비의 수원을 수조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소화설비의 전용 수조로 해야 한다. 삼. 제일 항에 따른 저수량을 산정함에 있어서 다른 설비와 겸용하여 물분무 소화설비용 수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물분무 소화설비의 풋밸브, 흡수구 또는 수직배관의 급수구와 다른 설비의 풋밸브, 흡수구 또는 수직배관의 급수구와의 사이의 수량을 그 유효수량으로 한다. 사. 물분무 소화설비용 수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점검에 편리한 곳에 설치할 것. 이. 동결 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삼. 수조에는 수위계, 고정식 사다리, 청소용 배수 밸브 또는 배수관, 표지 및 실내 조명 등 수조의 유지관리에 필요한 설비를 설치할 것.
제오 조 가압송수장치. 일. 전동기 또는 내연기관에 따른 펌프를 이용하는 가압송수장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점검하기에 충분한 공간이 있는 장소로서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이. 펌프의 일 분당 토출량은 제사 조 제일 항 각 호에 따른 바닥면적 또는 표면적의 단위 면적당 방수량을 곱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삼. 펌프의 양정은 물분무 헤드의 설계 압력 환산 수두와 배관의 마찰 손실 수두를 합한 수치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사. 동결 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오. 펌프는 전용으로 할 것. 육. 펌프의 토출 측에는 압력계를 설치하고 흡입 측에는 연성계 또는 진공계를 설치할 것. 칠. 펌프의 성능은 체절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백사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고 정격 토출량의 백오십 퍼센트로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하며 펌프의 성능을 시험할 수 있는 성능시험 배관을 설치할 것. 팔. 가압송수 장치에는 체절운전 시 수온의 상승을 방지하기 위한 순환 배관을 설치할 것. 구. 기동장치로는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성능이 있는 것으로 설치할 것. 십. 수원의 수위가 펌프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가압송수 장치에는 물올림 장치를 설치할 것. 십일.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를 기동장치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충압 펌프를 설치할 것. 십이. 내연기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제어반에 따라 내연기관의 자동기동 및 수동기동이 가능하고 상시 충전되어 있는 축전지 설비와 펌프를 이십 분 이상 운전할 수 있는 용량의 연료를 갖출 것. 십삼. 가압송수 장치가 기동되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정지되지 않도록 할 것. 십사. 가압송수 장치는 부식 등으로 인한 펌프의 고착을 방지할 수 있도록 청동 또는 스테인리스 등 부식에 강한 재질을 사용할 것.
이. 고가수조의 자연낙차를 이용한 가압송수장치를 설치하는 경우 고가수조의 자연낙차 수두, 수조의 하단으로부터 최고층에 설치된 헤드까지의 수직거리를 말한다. 는 물분무 헤드의 설계압력 환산 수두와 배관의 마찰손실 수두를 고려하여 제일 항 제일 호에 따른 단위 면적당 방수량이 이십 분 이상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 삼. 압력수조를 이용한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 압력수조의 압력은 물분무 헤드의 설계 압력과 배관의 마찰 손실 수두압 및 낙차의 환산 수두압을 고려하여 제일 항 제이 호에 따른 단위 면적당 방수량이 이십 분 이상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 가압수조를 이용한 가압송수장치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가압수조식 가압송수장치의 성능인증 및 제품검사의 기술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하고 가압수조의 압력은 제일 항 제이 호에 따른 단위 면적당 방수량이 이십 분 이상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 배관 등 일. 배관은 배관용 탄소강관 케이에스디 삼오공칠 또는 배관 내 사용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이상일 경우에는 압력배관용 탄소강관 케이에스디 삼오육이 이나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 내식성 및 내열성을 국내외 공인기관으로부터 인정받은 것을 사용해야 한다. 이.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하여 배관의 성능에 영향을 받을 우려가 적은 장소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의 성능인증 및 제품검사의 기술기준에 적합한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으로 설치할 수 있다. 삼. 급수 배관은 전용으로 해야 한다. 사. 펌프의 흡입측 배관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공기고임이 생기지 않는 구조로 하고 여과장치를 설치할 것. 이. 수조가 펌프보다 낮게 설치된 경우에는 각 펌프, 충압펌프를 포함한다. 마다 수조로부터 별도로 설치할 것. 오. 삭제. 육. 성능시험 배관에 설치하는 유량 측정 장치는 성능시험 배관의 직관부에 설치하되 펌프 정격 토출량의 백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측정할 수 있는 것으로 해야 한다.
칠. 가압송수장치의 체절 운전 시 수온의 상승을 방지하기 위하여 체크 밸브와 펌프 사이에서 분기한 배관에 체절압력 이하에서 개방되는 릴리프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팔. 동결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보온재를 사용할 경우에는 난연재료 성능 이상의 것으로 해야 한다. 구. 급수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는 개폐 표시형으로 해야 한다. 이 경우 펌프의 흡입측 배관에는 버터플라이 밸브 외에 개폐 표시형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십. 제구 항에 따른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에는 그 밸브의 개폐 상태를 감시 제어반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급수 개폐 밸브 작동 표시 스위치를 설치해야 한다. 십일. 배관은 다른 설비의 배관과 쉽게 구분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십이. 확관형 분기배관을 사용할 경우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분기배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해야 한다. 제칠 조 송수구. 물분무 소화설비에는 소방차로부터 그 설비에 송수할 수 있는 송수구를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송수구는 송수 및 그 밖의 소화작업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설치할 것. 이. 송수구로부터 주배관에 이르는 연결배관에는 개폐밸브를 설치하지 않을 것. 삼. 구경 육십오 밀리미터의 쌍구형으로 할 것. 사. 송수구에는 그 가까운 곳의 보기 쉬운 곳에 송수 압력 범위를 표시한 표지를 할 것. 오. 송수구는 하나의 층의 바닥 면적이 삼천 제곱미터를 넘을 때마다 한 개 이상, 다섯 개를 넘을 경우에는 다섯 개로 한다. 을 설치할 것. 육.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칠. 송수구에 가까운 부분에 자동 배수 밸브 또는 직경 오 밀리미터의 배수공 및 체크 밸브를 설치할 것. 팔. 송수구에는 이물질을 막기 위한 마개를 씌울 것.
제팔 조 기동장치. 일. 물분무 소화설비의 수동식 기동장치는 직접 조작 또는 원격 조작에 따라 각각의 가압송수장치 및 수동식 개방밸브 또는 가압송수장치 및 자동 개방밸브를 개방할 수 있도록 설치해야 한다. 이. 자동식 기동장치는 화재 감지기의 작동 또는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방과 연동하여 경보를 발하고 가압송수장치 및 자동 개방 밸브를 기동할 수 있는 것으로 해야 한다. 제구 조 제어밸브 등. 일. 물분무 소화설비의 제어밸브, 기타 밸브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제어밸브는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이. 제어밸브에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제어밸브라고 표시한 표지를 할 것. 이. 자동 개방 밸브 및 수동식 개방 밸브는 화재 시 용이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설치하고 이 차 측 배관 부분에는 해당 방수구역 외에 밸브의 작동을 시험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제십 조 물분무 헤드. 일. 물분무 헤드는 표준 방사량으로 해당 방호 대상물의 화재를 유효하게 소화하는 데 필요한 수를 적정한 위치에 설치해야 한다. 이. 고압의 전기기기가 있는 장소는 전기의 절연을 위하여 전기기기와 물분무 헤드 사이에 전기기기의 전압에 따라 안전이격거리를 두어야 한다. 제십일 조 배수설비. 물분무 소화설비를 설치하는 차고 또는 주차장에는 배수구, 기름 분리장치 등 배수설비를 해야 한다. 제십이 조 전원. 일. 물분무 소화설비에 설치하는 상용전원 회로의 배선은 전용 배선으로 하고 상용전원의 상시 공급에 지장이 없도록 설치해야 한다. 이. 물분무 소화설비에는 자가발전 설비, 축전지 설비 또는 전기저장장치에 따른 비상전원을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이. 물분무 소화설비를 유효하게 이십 분 이상 작동할 수 있도록 할 것. 삼. 상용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비상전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
사. 비상전원, 내연기관의 기동 및 제어용 축전지를 제외한다. 의 설치 장소는 다른 장소와 방화구획 할 것. 오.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하는 때에는 그 실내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것. 제십삼 조 제어반. 일. 물분무 소화설비에는 제어반을 설치하되 감시 제어반과 동력 제어반으로 구분하여 설치해야 한다. 이. 감시 제어반은 가압송수 장치, 상용전원, 비상전원, 수조, 물올림 수조, 예비전원 등을 감시, 제어 및 시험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어야 한다. 삼. 감시 제어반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이. 감시 제어반은 물분무 소화설비의 전용으로 할 것. 삼. 감시 제어반은 다음 각 목의 기준에 따른 전용실 안에 설치하고 전용실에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기계, 기구 또는 시설 등의 제어 및 감시 설비 외의 것을 두지 않을 것. 가. 다른 부분과 방화구획을 할 것. 나. 피난층 또는 지하 일 층에 설치할 것. 다. 비상조명 등 및 급배기 설비를 설치할 것. 라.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화재안전 성능기준 엔에프피씨 오공오 제오 조 제삼 항에 따라 유효하게 통신이 가능할 것. 마. 바닥 면적은 감시제어반의 설치에 필요한 면적 외에 화재 시 소방대원이 그 감시제어반의 조작에 필요한 최소 면적 이상으로 할 것. 사. 동력제어반은 앞면을 적색으로 하고 외암은 두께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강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 및 내열 성능이 있는 것으로 하며 그 밖의 동력제어반의 설치에 관하여는 제삼 항 제일 호 및 제이 호의 기준을 준용할 것. 제십사 조 배선 등. 일. 물분무 소화설비의 배선은 전기사업법 제육십칠 조에 따른 전기설비 기술기준에서 정한 것 외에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비상전원으로부터 동력제어반 및 가압송수장치에 이르는 전원회로 배선은 내화배선으로 할 것. 이. 상용전원으로부터 동력제어반에 이르는 배선, 그 밖의 물분무 소화설비의 감시, 조작 또는 표시등 회로의 배선은 내화배선 또는 내열배선으로 할 것.
이. 제일 항에 따른 내화배선 및 내열배선은 옥내소화전 설비의 화재안전 성능기준 NFPC 백이 제십 조 제이 항에 따른다. 삼. 물분무 소화설비의 과전류 차단기 및 개폐기에는 물분무 소화설비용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해야 한다. 사. 물분무 소화설비용 전기 배선의 양단 및 접속 단자에는 식별이 용이하도록 표시 또는 표지를 해야 한다. 제십오 조 물분무 헤드의 설치 제외. 물에 심하게 반응하는 물질, 고온의 물질 또는 직접 분무를 하는 경우 그 부분에 손상을 입힐 우려가 있는 기계장치 등이 있는 장소에는 물분무 헤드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제십육 조 수원 및 가압송수장치의 펌프 등의 겸용. 일. 물분무 소화설비의 수원을 옥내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포소화전 설비 및 옥외 소화전 설비의 수원과 겸용하여 설치하는 경우의 저수량은 각 소화설비에 필요한 저수량을 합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한다. 이. 물분무 소화설비의 가압송수 장치로 사용하는 펌프를 옥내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포소화설비 및 옥외소화전 설비의 가압송수 장치와 겸용하여 설치하는 경우에 펌프의 토출량은 각 소화설비에 해당하는 토출량을 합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한다. 삼. 옥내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설비, 포소화설비 및 옥외 소화전 설비의 가압송수 장치에 있어서 각 토출측 배관과 일반 급수용의 가압송수 장치의 토출측 배관을 상호 연결하여 화재 시 사용할 수 있다. 이 경우 연결 배관에는 개폐 표시형 밸브를 설치해야 하며 각 소화설비의 성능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한다. 사. 물분무 소화설비의 송수구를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포소화 설비 또는 연결살수 설비의 송수구와 겸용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송수구의 설치 기준에 따른 사. 물분무 소화설비의 송수구를 옥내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포소화설비 또는 연결살수 설비의 송수구와 겸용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송수구의 설치 기준에 따르되 각각의 소화설비의 기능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한다.